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알려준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요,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여섯 가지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마카롱 택시의 운영사인 에스케이티 모빌리티가요, 택시단체 네 개가 주주로 참여하는 지역 특화형 택시 호출 앱 티원 맥시, 티원 택시 운영사인 티원 모빌리티와 새로운 브랜드의 통합 모빌리티 플랫폼 구축을 위한 전략적 제휴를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번 협력으로요, 양사는 두 플랫폼을 간에 상호 배차 가능한 통합 브랜드 앱을 출시할 계획이라 하고요. 어, 통합 브랜드 앱은요, 이 두 택시의 회원 택시를 모두 아우르는 실시간 택시 호출 앱이라고 합니다. 어, 다만 통합 플랫폼 구축 후에도 각사의 플랫폼을 고객 편의를 위해 지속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으로 이제 통합 플랫폼 시스템을 개발을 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양사는 통합 브랜드 앱을 통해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또 빅데이터를 활용한 지능형 관제 시스템 개발 및 마케팅 등 선진화된, 어, 택시 사업 모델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축 이후에도요, 공동 영업을 진행하고요. 다양한 가맹 서비스 탑재와 바우처 택시, 앱, 미터기, 택시 단말기 등 택시를 위한 컨텐츠를 순차적으로, 어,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지역, 지역 택시업계 공동사업형 리본 택시의 지역 확대를 위해 또 함께 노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고요. 그 에스케이티 모빌리티는 현재 서울, 대구, 울산, 제주 등 경기도 부천, 수원, 오산, 화성 등 열 개 지역 총 만여 대의 가맹 택시를 기반으로 전국에서 플랫폼 가맹 택시 사업을 전개 중이고요. 티원 모빌리티는 용인시, 진주시, 김포시, 통영시 등 전화콜 연동형 지역 앱 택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하고, 또 일반 택시와 마을 택시, 교통 약자를 위한 공공복지 택시 통합 서비스도 현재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씨제이 대한통운 이야기입니다. 어, 씨제이 대한통운이 어, 택배 운송에 일 톤 전기트럭 도입을 위한 시범 운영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씨제이 대한통운은요, 경기도 군포에 있는 한국복합물류 군포물류단지 내 군포 허브에서 일 톤, 아, 일 톤, 일 톤 전기트럭 도입을 기념한 행사를 진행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봉고쓰리 이브이가 총 네 대가 도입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범 운행을 통해서, 운영을 통해서 효율적인 택배 운송이 가능한지 사-, 살펴보고요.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면요, 어, 도입을 본격적으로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제 관건은 전기 트럭이 배송, 택배, 운송의 필수 요소인 경쟁성과 주행 성능에서 디젤 트럭보다 우수한 모습을 보이냐 것인데요. 어, 봉고쓰리 이브이는요, 지난 일월에 출시됐고요. 그래서 최대 이백십일 킬로미터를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같은 충전 비용이 같은 거리를 주행한다면 사실 디젤 트럭의 유류비도 훨씬 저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업계에서는 삼 년 기준으로 약 이백만 원 저렴한 것으로 현재 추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구매 부담도 현재 그리 크지가 않고요. 지금 판매 가격이 사천오십만 원인데요. 서울에서 구매할 경우 정부 보조금 천팔백만 원, 서울시 보조금 구백만 원 등 총 이천칠백만 원을 지원받아 천삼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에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봉고쓰리 디젤보다 좀 저렴한 가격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사실 대한통운이 지난해 사월 현대기아차, 현대글로벌로지스틱스, 한전들과 어, 전기 화물차 보급 확대 엠오유를 맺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엠오유로 환경부는 전기 화물차 보급 확대를 위한 보조금 지급 및 충전 인프라를 지원하고요. 어, 현대차와 기아차는 전기 화물차 보급 확대 및 적기 공급을 추진하고, 어, 물류업체들은 전기 화물차 구매 전환에 나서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가히 사실 이 대한통운이 이 시범 운영을 통해 전기 트럭 도입을 확정할 경우 언제 어떤 차량을 얼마나 도입할 수 건지를 보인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 그 다음 이야기가 조금 깁니다. 뭐냐면, 어, 수차, 수충전소 이야기인데요. 사실 수소충전소가 여러 군데 있죠. 특히 서울 양재 수소충전소가 사실 폐장이 됐다가 어, 지금 재개장을 한다는 다고 했는데 지금 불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지금 한 달 넘게 서초구 등 양재 수소 충전소 재개장 준비에 나선 서울시, 그리고 일반 수소 전기차 오너들의 피로감을 더 쌓여가고 있는데요. 어, 제대로 된 수소 충전소 구축과 운영을 위해 지자체가 아닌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양재 수소 충전소는요, 지난해 십이월 십삼일부터 충전기 작동 이상 현상이 나타나면서 이제 나타났고요. 현대차는 또 충전기 복구에 좀 나섰지만요. 어, 자, 충전소 올 이월에 좀 자체 운영이 좀 더 이상 힘들다고 판단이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사실상 충전기 수명이 다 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현대차 홈페이지에서도 운영이 어렵다고 공지하기로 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새로운 설비를 구축해 올 연말 재소, 재개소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고요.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재개장을 위한 사업 계획은 없었습니다. 어, 결국에는 현대차가 이 연내 재개장이 힘들다고 서울시에 통보를 했고요. 어, 구체적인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서울시는 현대차의 판단이 잘못됐다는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추가 대책 방안을 내놓지 않고 결국에는 이제 기부 체납 방식으로 이제 서울시한테 어, 넘겼습니다. 운영권을요. 그래서 이제 운영권을 넘긴 서울시는요, 서울에너지공사 등과 함께 충전소 연내 재개장을 위한 속도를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재개장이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게 서구청, 서초구에 있기 때문에 구청의 협조가 필수적인데요. 어, 그러나 지금 이 재개장에 대한 반응은 조금 회의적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일단은 뭐 재개장에 대한 반발이 거세지 않을 때였는데요. 이 때문에 서구, 서초구청이 이유 없이 서울시의 행정을 방해했다는 비판이 여론이 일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관계자가요, 이제 폐쇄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고요. 또 안전을 위해서 주민 설명회를 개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입장 고수했고요. 그래서 음, 그래서 지난, 지난 해가지고 일단은 재개장 설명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열 명 열기로 합의를 했고요. 어, 그치만, 어, 합의를 했, 했자마자 이제 구청 홈페이지에서 이제 양재 수소충전소 재개장은 용납할 수 없는 폭거라고 민원인의 주장이 올라왔고요.
일단 어떻게 보면 사실상 지난달부터 인근에 거주하는 일부 주민들의 집단 반대 행동이 시작된 것이고요. 해당 민원인은 이 충전소가 위치가 고속도로의 내리막길 가까운 데 있어 고속도로의 교통사고 시 차량 이탈 충격으로 인한 대형 폭발 사고로 예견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또 지난해 또 강릉 수소 저장 탱크 폭발 사고에 대한 불안감이 또 커졌기 때문에 있고요. 또 자체로 위험시설로 간주해, 간주하는 또 주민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불만을 이제 온라인으로 설명이 이어졌고요. 한 여성의 질의응답 시간에 수소가 코로나십구보다 무섭다는 반응을 냈고요. 또 미국에서는 스물두 번의 수소 관련 사고가 났었고 스물한 번의 사고가 일본에서 일어났다며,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조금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불안감이 쌓일 수 있는데요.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도 뭐 일단은 강릉을 제외하고는 뭐 사실은 뭐 충전소에서 폭발한 거는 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일단 강릉에서 난 거는 일단은 그냥 공장에서 봉장, 어, 사고가 난 거고, 일단 충전소에서 사고 난 거는 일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고요. 그래서 일단은 서울시는 지금 구청에서 서초구청에다가 허가 신, 재개장 허가 신청서를 냈고요. 어, 그래서 그치만 일단은 그 서초구 이 충전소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지금 아, 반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게 자꾸 길어지니까 오너들 분들도 이제 굉장히 피곤하고 그러니까 국가에서 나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재개장의 연내 가능성은 조금 희박해지고 더 심하면 시설 폐쇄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국가가 나서서 이 재개장 힘써야 한다고 강조를 했고요. 음, 이게 사실은 사실 그나마 저도 사실 알아봤습니다. 이 수충전소의 위, 이 어떤 뭐 불안감 이런 거를 저도 알아봤는데, 어, 우리나라랑 조금 외국이랑 좀 다른 점은 일단은 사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소 충전할 때는 어, 주유소에 직원이 있는 것처럼 전문 직원이 상주를 해서 충전을 합니다. 근데 유럽 같은 데서는 이제 개인이 그냥 하는데요.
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라고 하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을 신경 썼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누출 경보 장치나 이런 것까지 지금 다 어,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충전소를 설비를 할 때요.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아예 일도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요거는 이제 이제 좀 주민 설명회를 통해서 조금 인식을 바꿔야 하는 게 중요하고요. 뭐 폭파가 나서 뭐 피해를 본다. 사실 우리나라 어 조금 조심스러운 입장이지만 사실 이 사실 충전소가 인프라가 구축이 잘 돼야지 사실 수소전기차나 이런 게 더 크게 어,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수소가 핵 원자로 이런 근거 없는 이야기를 나타내는데 사실 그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 서구, 서초구청에서 조금 네, 잘 좀 설명을 해서 조금 진행을 해야 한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산업통상자원부 이야기입니다. 어, 산업통상자원부가요, 이 자율주행 서비스를 활성화하기 위한 자율주행차 데이터 표준 K-동맹을 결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 경기도, 대구시, 세종시 등 네 개 지자체와 자율주행차를 개발하는 현대자동차, 그 다음에 표준협회 등과 이제 자율주행차 데이터 표준 개발 및 활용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다고 하고요. 어, 이 자율주행차 데이터 표준화는요, 미래차 확산 전략 목표 가운데 하나인 이천이십사 년 자율주행 레벨 사 일부 상용화의 선결 과제로 현재 꼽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데이터는 차량 간, 차량과 도로, 교통 신호 등 인프라에서 수집 활용되는 정보 데이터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필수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양질의 어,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표준화가 필요한데요. 어, 산업부 국가기술표준 관계자는요, 현재 지자체들은 자율주행차 실증 사업에서 미국 단체 표준을 참고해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활용해 추돌 방지, 그다음 사고 알림, 정체 정보 알림 등 다양한 자율주행 데이터를 개발하고 있다면서 어, 지자체별 실증 사업 성과가 전국 단위 자율주행 서비스로 이어지려면 음, 이루어지려면, 네, 이루어지려면 이제 데이터 국가 표준 제정을 통한 호환성 확보가 시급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협약에 체결을 했다고요. 일명 자율주행차 데이터 표준 K-동맹으로 체결 합의로 협약을 체결했고요. 그래서 표준협회, 표원과 표준협회는 이 데이터 표준을 개발하고 제정, 제정해, 제정해가지고요. 보급 확산을 지원을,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국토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경찰청 등 정부 실증 지자체와 산학연 전문가 사십 명으로 구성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뢰성 확보를 하고요. 현대차는 이 표준화된, 어, 데이터를 분야를 제시하고 이제 지자체 실증 단지에서 제공한 데이터를 자율주행차 개발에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실증단지에 참여하는 기업이 표준 기반 제품 및 서비스를 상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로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국표는 내년 상반기까지 이 국가 표준을 마련해 데이터 호환성을 확보하고, 어, 국제표준 선정 경쟁에도 또 적극 나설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또 한번 국토교통부 이야기입니다. 어, 국토교통부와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자율정, 자율차, 그 다음에 전기차 등, 어, 첨단 자동차의 운전안전 확보를 위한 첨단 자동차 검사연구센터로 본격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 어, 국토부에 따르면요, 오 년 전 육천여 대에 불과했던 전기차가 현재 십이만 대로 급증하고 차량 스스로 차선 변경과 추월이 가능한 첨단 안전장치를 장착한 자동차가 늘어남에 따라 수소 전기차, 자율주행차 등 첨단 자동차의 주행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자동차 검사의 역할이 한층 중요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어, 국토부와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이천십칠 년부터 약 이백삼십억 원을 투입해 김천 혁신도시 내에 어, 첨단 자동차 검사 연구센터 구축 사업을 추진해 왔고요. 그래서 이 연구센터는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운영할 예정이고요. 이를 위해 올해 초 공단 내 센터 운영 조직도를 신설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동센터에서는요, 어, 첨단 안전장치 검사기술 연구 알앤디 및 수소버스 검사기술 연구 알앤디를 수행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는 차세대 교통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자동차 검사 및 안전정책의 효율적 업무를 수행을 위해, 어, 첨단 자동차의 운행 단계 안전 확보를 위한 검사 기술 체계를 체계적으로 개발, 보급하고, 어, 첨단 자동차 전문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개발 및 교육을 통해, 어, 신산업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음, 올해 임금 및 단체 협약이 있는데 지금 기아차, 한국지엠, 르노삼성차는 좀 난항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지엠은 이미 부분 파업에 돌입했고요. 르노삼성 역시 연말 때쯤에 파업 가능성이 좀 있다 하고요. 또 기아차도 노사가 이견차를 현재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쌍용차하고 르, 현대차는 조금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특히나 현대자동차는 조금 더 빨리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래서 요 삼 사는요, 세 개사는 모두 내년까지 협상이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있고요. 한국지엠은요, 노조의 잔업 특근 거부와 부분 파업 등, 어, 쟁의 행위로 인해 이만 대에 달하는 생산 차질을 빚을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십삼 일부터 이달 이십 일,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요. 어, 이달 이십 일까지 약 한 달간, 어, 잔업과 특근 거부 투쟁을 현재 이어오고 있고요. 또 지난달 삼십 일과 이달 이 일, 육 일, 구 일부터 십삼 일까지 부분 파업을 진행했고요. 또 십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부분 파업을 연장하기로 하면서 총 부분 파업 일수는 십이 일로 늘어나게 됐다고 합니다. 어, 지금 소형 에스유브이 트레일블레이저가 지금 미국 시장에 좀 호평을 받고 있지만요. 주문량을 다 만들지 못하면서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요, 이 부평공장 투전 관련된 이천백억 원 규모의, 어, 비행을 집행하는 걸 보류하겠다는 압박에 나섰다고 합니다. 근데 노사는 가만히 있다고 합니다. 꼼짝도 하고 있지 않다고 하고요. 그래서 노사 양측의 임금 인상평가, 신차 물량 배정 등에서 입장차를 좀 좁지, 좁히지 못하고 있다 하고요.
지금 가장 치열하게 부딪히는 쟁점은요, 이제 주기를, 임단협 협상 주기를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변경한 아닌데요. 이 안을 사측이 제시했고요. 노조가 현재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르노삼성도 어 이제 이제 교섭, 사측과 교섭에서 이제 어 지금 대화를 잘 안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파업에 할 것으로 예상했고, 좀 연말 때부터는 좀 본격적인 협상에 나설 것으로 현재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업 등 쟁의 행위를 하더라도 차 생산 물량이 많을 때에 해야, 해야 좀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고 협상력을 확보할 수 있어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아차도 지지부진한 상태고요. 그래서 뭐 기본급 십이만 삼백사십 원 인상과 영업이익의 삼십 퍼센트 성과급 지급 등 요구하고 있지만요. 어, 사측은 어, 기본 동결과 성과 경력 백오십 퍼센트 백이십만 원, 그 재래상품권 이십만 원, 우리 사주 지급 등에 제시를 했다고 하고요. 노조, 기아차 노조 역시도 현재 파업권을 확보해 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관계자가요, 일단은 지지부진하면서 해를 넘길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조속한 합의를 이끌어낸다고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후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가 전국에서 어, 확진자가 급 가속으로 지금 되고 있고요. 또한 지역별로 일 점 오 단계 또는 이 단계까지 격상하면서 어, 삼 차 유행의 대유행의 현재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